바이오코리아에서 제공하는 2020년 1월 3주차 주간 바이오 동향입니다. 첫 번째, 데이터 3법이 9일 국회를 통과한 것과 관련 바이오 업계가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두 번째, CES 2020이 개막했습니다. CES에서 디지털 헬스케어의 현주소를 확인하세요. 세 번째, 파마리서치 중회사와 245억 조건부 공급 계약을 협의했습니다. 네 번째, 5년 만에 깨어난 M&A 본능, 녹십자 유비케어 인수를 위한 구부능선을 넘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제약사들이 구충제 항암 논란에 제약사들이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SK바이오팜, 노브메타파마 등 바이오기업 IPO 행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혈우병에도 유전자 치료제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핵심은 AAV 벡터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2019년 FDA 허가 신약 키워드로는 희귀의약품과 신규 가전입니다. 데이터 3법이 9일 국회를 통과한 것과 관련 바이오업계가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한국바이오협회는 10일 자료를 통해 개인정보보호법, 신용정보법, 정보통신망법 각각의 개정안, 일명 데이터 3법의 국회 본회의 통과를 진심으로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바이오협회는 지난 2016년 개인정보 비식별 조치 가이드라인과 2019년 8월 문재인 대통령이 판교에서 천명한 개인정보 활용 규제 완화의 의지는 그 어느 때보다 바이오업계의 단비 같은 소식이었다며 이에 호응하듯 국회에서 발의한 데이터 3법은 대한민국의 4차 산업혁명의 불씨를 이어가는 데 필수적인 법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협회는 그런 면에서 데이터 3법의 국회 통과는 AI, 빅데이터를 활용한 신약 개발과 맞춤형 정밀의료 시대를 앞당기는 헬스케어 혁신의 일대 전환점이 될 것이라며 데이터 강국의 초석이 될 이번 법 개정으로 공공의 보건의료 빅데이터를 활용한 신약 개발 역량이 향상되는 동시에 맞춤형 치료제 개발 가능성 증가에 따른 국민건강 증진이라는 공익적 가치도 확대 실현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협회와 한국보건산업진흥원과 함께 지난해 AI 신약개발지원센터를 설립, 인공지능 신약개발 플랫폼 구축과 전문가 양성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